지금 이곳은 스페인의 대도시 중 하나인 로그로뉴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8시고요. 전 오늘 여기에서부터 거의 30km 떨어진 29.6km 떨어진 나헤라까지 갈 예정입니다. 이 대도시이다 보니까 아침 풍경이 많이 활기찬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페 있으면은 커피 한 잔이랑 아침 빵 하나 사다가 먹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이 카페가 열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cafe con leche? Take away? And this one, please. Yeah, take away. Yeah. Okay. Gracias.
Thank you.
지금 이렇게 café con leche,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카페 라떼 한 잔이랑 그리고 크루아상을 하나 샀습니다. 요거 좀 이따 가지고 나가서 여기 사람 많으니까 도시 벗어나면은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뭐 발랐는지 달달하다. 로그로뉴에 그 까미노 문양이 있거든요. 이건데 이 모양을 따라가면 돼요. 근데 아까 그 모양이 약간 복주머니처럼 생겼습니다. 계속 약간 복주머니 생각이 나는? 이제 로그로뉴의 도시는 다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시골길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기 청설모? 청설모가 겁없이 <laughs> 제가 있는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호호호. 호호호. 야, 진짜 겁없네. 나 따라오면 내가 키워줄게. 따라오는데? 더 따라와봐. 와, 야, 우리나라 청설모 도망가기 바쁜데 얘는 제가 줬나 봅니다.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한 거 아니야? 원래 이런 야생동물, 조그만 야생동물들은 사람을 피하고 도망가지 않나? 심심한가 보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어디까지 쫓아오려고? 나헤라까지 갈까 같이? <laughs> 와, 진짜 계속 따라오네? <laughs> 미쳤다.
아, 진짜 이 지나가면서 그 뭐 고양이든 방금 본 청설모든 뭐 가끔 이렇게 볼 때가 있거든요, 이 동물들을. 근데 제가 뭐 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쉬워요. 다음 슈퍼마켓 가서 좀 줄 수 있는 걸 좀 사야겠습니다. 뭘 사야 되지? 땅콩 같은 거 사면은 저는 청설모밖에 못 먹을 거고, 고양이는 또 참치 같은 거 줘야 되잖아요. 뭘 사야 되지? 그러니까 하나 사면은 모든 동물들한테 다 줄 수 있는 그런, 뭐가 있을까? 이제 여기 앞으로 뭐가 펼쳐져 있냐면요, 저수지입니다. 우와, 앞에 거위 맞나? 어쨌든, 야, 멋있다. 뭔가 고요한 풍경이 예쁘네요. 이 복주머니 모양을 따라 가면은 길이 나옵니다. 와, 얘네는 사이좋게 오리, 참새, 그리고 안쪽에 거위랑 여기 뒤에는 청설모. 와, 동물의 왕국이네. 아, 여긴 뭔가 생긴 게 악어가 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지금 이렇게 막 공사 현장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뭔가 도로를 이렇게 만들고 있네요. 아, 이게 공사 현장만 보면은 진짜 그냥 마치 한국인 것 같아. 저기 앞으로 첫 번째 마을이 보입니다. 마을이 꽤 크네요. 저기 뭐 슈퍼마켓도 있고 바도 있고 다 있겠다. 새가 되어서 날아가고 싶습니다. 아까 보니까 독수리 하나 있던데. 왠지 이거의 뜻이 보니까 Hospital de Peregrinos, 수백 년 전에 그 순례자들의 병원이었던 곳, 그 터를 지금 보존해 놓고 있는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지금 현대뿐만 아니라 수백 년 전부터 이 외국인들이, 이 사람들이 저기 이 순례자길을 계속 걸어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얼마나 사람이 많았으면은 순례자 병원이 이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는 와인 공장인가 봐요. 딱 봐도 와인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와, 씨, 산티아고 576km. 와, 제가 며칠 전에 600 몇 킬로 봤는데 이제 576이면은 많이 왔네, 진짜. 많이 왔다.
지금 시간은 이제 오전 10시 42분이고요. 첫 번째 마을을 도착했습니다. 여기 마을 커가지고 밥도 먹고 슈퍼도 들릴 예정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국밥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국밥 딱 밥 말아가지고 깍두기랑 막 이렇게 퍼먹고 나면은 몸 뜨끈해지면서 힘이 막 나서 잘 걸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그냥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상이라도 좀 해봐야 좀 힘이 나니까. 와, 지금 동네 성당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 큰지 여기서 잡히지도 않네. 와, 진짜 마을마다 성당 하나는 끝내줍니다. 아, 멋있다, 멋있어. 야, 이 문도 보고 이 앞에 보면은 이 돌 기둥 같은 것도 장난이 아닙니다. 이런 거 어떻게 그 시대에 지었을까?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Todo recto, buen camino.
Gracias, buen camino.
Buen camino.
Hola. 방금 지나간 할아버지께서 이쪽 길로 가라고, 저쪽 길로 가지 말고 여기가 조금 더 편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진짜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건데 막 밤에 나가도 별로 무섭지도 않고 치안도 괜찮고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려고 하고. 마을 진짜 넓습니다. 지금 마을만 지금 한 20분째 걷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넓은 마을에 아직 레스토랑이나 슈퍼 열린 걸 못 봤어요. 어디 가야 밥을 먹고 음료수를 사 먹을 수가 있나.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가 진짜 편의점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그런 거에 익숙해졌어. 그래서 이 해외 나오면은 진짜 항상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 편의점이 없는 삶. 지금 식당이고 뭐고 슈퍼마켓이고 한 군데도 못 들리고 지금 바로 마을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지나올 때 레스토랑이나 식당이 몇 개가 있었는데 다 문을 닫았었어요. 근데 한 군데는 열었겠지 하고서 이 순례길 이 루트를 따라서 쭉 갔거든요. 순례길 루트를 따라서는 바나 식당이 하나씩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결국에 아무데도 못 가고 마을을 벗어났습니다. 어딘간 열었겠는데, 그 순례길 루트를 또 벗어나서 거의 갔다가 왔다가 하기, 내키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본의 아니게 점심을 거르고 걷게 되었습니다. 다음 말까지 1시간 반인가 2시간 더 걸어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저기 앞에 보이는 거 식당인가? 약간 휴게소 식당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 식당이나 이런 게 아니라 도자기 공장이었네요. 여기 이 마을이 약간 그 도자기 이런 걸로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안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쉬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안 쉬고 계속 걸어왔고 점심도 굶었더니 조금 힘듭니다. 여기서 초콜릿도 먹고 가야지. 그래도 이 초코바라도 하나 먹으니까 좀 힘이 나는 것 같네요. 다음 말까지도 그래도 좀 걸리는데 조금 힘내서 걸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오늘 거리는 거의 30km 가까이 되지만 좋은 점은 크게 오르막 내리막 있는 게 아니라 거의 평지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걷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것만 해도 정말 다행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공립 알베르게에 있던 사탕 몇 개 좀 갖고 왔습니다. 비타민C 사탕이라서 맛있습니다. 레몬 맛도 나고. 이게 처음 이제 걸어가기 시작할 때는 내가 언제 저길 가나 싶다가도 한참을 걷고 나서 이렇게 뒤돌아보면은 아, 내가 정말 먼 길을 걸어왔구나 막 그런 생각이 들면서 뿌듯하고 좀 보람찹니다. 제가 왔던 도시가 저기 너머로 이제 보이지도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 오늘도 내가 정말 많은 거리를 이렇게 걸어왔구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목적지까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머릿속에 되게 복잡한 생각을 갖고 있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아, 내가 한 발짝 한 발자국씩 걸으니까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구나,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좋더라고요. 내가 지도 봐가면서 몇 킬로미터 남았네 이러면요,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그냥 앞만 보고 걸어야지.
근데 진짜 생각 없이 걸어야 되는데 생각이 엄청 많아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또 생각 많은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 막 하다 보면서 걷다 보면은 어느새 뭐 수킬로미터, 십몇 킬로미터 막 벌써 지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진짜 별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의미 없이 말하는 건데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 와보시면은 제 심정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으로 담지는 않았지만 막 혼자 가다가 노래도 부르고 혼자 갑자기 앞뒤 사람 없으면 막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그래요. <laughs> 이제 그 다음 마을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2시 28분이고요. 이렇게 두 번째 마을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앞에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문 닫았고 저기 앞에 또 바가 하나 있거든요. 저기는 문 연 것 같아요. 앞에 사람이 있네요. 이렇게 마스크 쓰고, 저기 바에서는 제가 스페인어로 한번 주문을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 스페인에 일주일 넘게 있으면서 음식 주문하는 거는 조금 배웠거든요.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la.
Hola, dígame.
Uno Coca-Cola and uno espresso solo and uno tortilla?
Bocadillo, sándwich de tortilla.
Tortilla.
Pincho de tortilla no. Pincho de tortilla no.
No. Okay, just uno Coca-Cola, uno espresso solo. Por favor. 이렇게 다 해서 2.5유로 나왔습니다.
Como esas cacharros no son para nadie.
우선 콜라부터. 시원하다.
Te viene toda la jerarquía.
좋아. 아, 좋다. 아, 맛있다.
제가 앞서 짧은 스페인말을 써봤는데 제가 오히려 짧은 스페인말로 하니까 저한테 또 스페인말로 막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듣질 못했습니다. 이제 거의 한 10km 정도 남았을 텐데 평지만 계속 이어지면은 한 2시간 반 정도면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오면서 계속 봤지만 여기에 이렇게 포도밭들이 엄청 많아요. 아까 거의 한 2시간 전부터 계속 길가 걸어오면서 양옆으로 다 포도밭이 있었습니다. 이래서 이걸로 다 와인을 만드나 봐요. 지금 다리랑 무릎이 좀 시큰시큰합니다. 어제 좀 쉬었는데도 좀 그러네요. 이거 발, 다리 관리 잘 해야지 앞으로 계속 걸을 수가 있는데 조금 걱정은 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역이 리오아 주라고 합니다. 지금 계속 오면서 보셨다시피 포도밭이 엄청납니다. 진짜. 제가 한 3시간 동안 포도밭만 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한국에 가서 스페인의 리오아 와인이라고 써있는 걸 보면은 뭔가 의미 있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길에서 재배된 포도로 만든 와인이다. 그러면 이때 막 그런 기억이 나면서 와인을 좀 의미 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대체 이 포도밭은 언제 끝나는 거지? Hola. Buen camino. 웬 소 얼굴이지? 소가 유명한가? 소고기? 작은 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나헤라 숙소가 나옵니다. 지금 드디어 나헤라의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41분입니다. 숙소를 가면서 슈퍼마켓이 있으면은 들려가지고 미리 뭐 음료수나 내일 먹을 걸 좀 사놓으려고 합니다. 여기 앞에 마트가 좀 큰 게 있습니다. 이로스키? 이로스키? 하고 간단한 거 좀 사야죠. 귤 한 망, 아우 너무 많은데?
세 개만 사겠습니다. 보니까 이거 114번을 여기 가서 올리고 114. 아, 있구나. 옆에 이렇게 스티커가 나옵니다. 이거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귤 3개에서 0.82유로. 키위? 키위 맛있을 것 같은데? 키위 하나 사고, 여기 파워에이드 이거 하나랑, 그리고 맥주도 한 캔만 사서 좀 따가 숙소 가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필요한 거 사가지고 5.8유로 나왔습니다. 이거면은 뭐 오늘 내일 물 먹고 요거트 먹고 맥주 한 캔하고 그리고 내일 이온 음료까지 모두 해결. 거기다가 귤까지. 앞에 다리 되게 멋있다. 그 다리 건너로는 이렇게 건물들과 뒤에는 멋진 돌산의 모습, 그리고 여기로는 하천이 쭉 흐르고 있고 풍경 멋있다. 여기 뭐 골목길도 예쁘네. 여기 앞에 보이는 거는 수도원이라고 하네요. 수도원, 성당, 뭐 하여튼 마을마다 이런 건물은 정말 멋있게 지었어요. 지금 바로 앞에 제가 오늘 갈 알베르게가 있습니다.
But season 12.
12.
Yes.
오케이. 일단은 여기 오면은 시트부터 깔아야 돼요. 일단 숙소 오면은 완전 씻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쾌해요. 일단 씻고 와서 먹는 이 맥주. 좋다. 이제 좀 쉬다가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쌀밥이 좀 먹고 싶어서 중식당 가서 볶음밥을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는 아까 지나온 광장이에요. 이 수도원 바로 앞에 있는 광장인데 지금 시간에 애들이 여기 다 나와서 놀고 있네요. 약간 외국은 이런 광장 시스템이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7시 30분부터 오픈할 거예요. 도저히 이 메뉴판으로는 알 수가 없어서 이 구글에 나오는 이 메뉴 그림으로 좀 시키려고 합니다. Is good? Good?
Pato?
Good? Okay. Okay, thank you. And one Coca-Cola, please. One beer, beer. 지금 제가 시킨 게 볶음밥이랑 돼지고기 튀김인가 그래요. 맥주 시원하게 한 잔 시켰습니다. Good.
Aló, aló. Aló.
Nice. <laughs> 볶음밥 진짜 맛있게 생겼다. 제대로 볶았다 진짜. 양도 많은데 와, 진짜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 제가 여기서 주방이 보이거든요. 근데 아까 웍으로 막 볶더라고요. 그러니까 밥알이 다 살아있어요. 안에 보니까 일단 계란, 그리고 버섯도 있고 숙주도 있고. 이렇게 맛있게 만든다고? 진짜 맛집이네요. 만족스럽습니다. Good.
Pato.
와, 맛도.
Pato.
돼지고기 이렇게 튀긴 겁니다. 이 겉에 껍질을 기름으로 딱 튀겨가지고 만든 건데, 어우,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돼지고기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어떻게 만들지? 딱 이런 메뉴는 한국 중국집에서 시켜 먹을 수 있나? 못 본 것 같은데? 이 볶음밥도 맛있는데 이 고기는 더 맛있습니다. 맛있다. Muy bueno, gracias. Thank you. Good. Muy bueno. 진짜 너무 잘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총 금액이 다 해서 14.45유로 나왔어요. 와, 이 정도면은 가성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헤라까지 거의 30km를 걸어왔고요. 내일은 짧게 20km 걸어갈 예정이에요. 내일 걸어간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숙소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여기가 제가 자는 객실이고요. 2층 침대에 3개 있습니다. 그래서 1, 2, 3, 4, 5, 6, 6명이 잘 수가 있고요. 바깥의 풍경 이렇게 창문 통해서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나가면은 여기는 이제 주방이에요. 이쪽에 주방 이렇게 있고요. 아쉽게도 가스레인지가 없더라고요. 인덕션이 없어가지고 라면 끓여 먹고 싶었는데 라면 못 끓여 먹었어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과 이렇게 샤워실 같이 있어요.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